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듯이 남편에 대한 아내의 질서는 복종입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복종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어, 남편들이 아내의 머리가 되어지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은 남편이 지켜야 할 질서에 관한 부분인데 먼저 사랑의 동기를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십오 절 보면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남편들이 아내를 위해서 지켜야 할 질서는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질서적인 측면에서 보면 아내의 복종에 이어서 남편에 대한 명령은 다스림과 관련될 거라고 예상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남편에게 주어진 명령은 사랑하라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아내의 이 복종이 좀 충격적인 명령이지만 당시에는 남편의 사랑이 더 충격적인 명령입니다. 아내의 복종은 당연시 되어졌지만 남편의 사랑, 특히 여기 본문에서 말하는 이런 사랑은 대단히 낯선 개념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당시에는 아내를 소유하는 그런 소유의 개념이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어, 오늘날 뭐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각자가 생각하는 사랑에 대한 개념은 조금씩 다를 수 있겠죠. 여기서 말하는 사랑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통상 알고 있는 헬라어에서 말하는 사랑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에로스, 스톨게, 그리고 필로스, 아가페 이런 것들이 있죠. 에로스는 육체적인 사랑, 이성 간의 사랑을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필로스는 친구 간의 사랑, 스톨게는 형제 간의, 혹은 뭐, 혹은 어, 이건 뭐 국가가, 국가 앞에 충성하는 것도 이 안에 포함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아가페의 사랑은 바로 희생적인 사랑이요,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하고, 혹은 뭐 부모가 자녀에 대한 사랑을 말하기도 합니다. 근데 세상에 아내를 사랑하지 않는 남편이 없죠. 다 사랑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 방법일 것이고 그 강도가 어느 정도 되느냐라고 하는 차원일 텐데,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은 아가페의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남편은 사랑, 아내를 사랑하되 어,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듯 사랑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시점은 어디인가라고 하는 것을 좀 생각을 해보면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라고 말씀하시듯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어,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보면 남편들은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근데 이 말씀을 보면 좀, 어, 문맥상 잘 안 맞는 부분이 있죠. 왜냐하면 교회는 언제 태동됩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 강림 이후에야 교회가 태동이 되어져요. 그때서야 교회가 이제 탄생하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교회를 위해서 죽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미래를 위한 교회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말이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께서는 앞으로 태어날 그 교회를 위해서 미리 죽으셨다. 물론 이, 이것을 그냥 문자적으로 이렇게 해석할 여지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과거 세대와 미래 세대 온 세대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교회만을 위해서 죽으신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수되어졌던 그 시점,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이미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죽으셨는가? 뭐 너무나 잘 알다시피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사랑을 보여주신 모델이죠. 이것은 또한 남편이 아내를 사랑할 때에 이렇게 사랑해야 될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기도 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는 것은 목숨을 다 내어주는 이 사랑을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남편들도 아내를 사랑할 때 이렇게 목숨을 내주는 사랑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교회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우리 남편들은 아내를 사랑할 때 이렇듯 목숨을 다하는, 그래서 우리의 부부관계 속에서 정말 생명을 다하는 이러한 사랑, 사랑이 어, 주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셨던 것을 우리가 부부관계 속에서 이것을 재현해낼 수 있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는 것 같이 우리가 부부간에 혹은 남편이 아내를 이렇게 사랑하기가 쉬울까? 결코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우리가 통상적으로 사랑을 어떻게 시작을 하는가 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사랑을 하기 시작할 때는 대부분 보면 외롭다라고 느낄 때에 사랑을 시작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즉, 어, 사랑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나도 좀 소개시켜주라 라고 하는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또 어, 자기가 어떤 이성과 헤어졌어요. 그래서 이 아린 가슴을 가지고 있을 때에 어, 이 아픈 사랑은 새로운 사랑으로만 치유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들로 어, 요즘 사람들은 이 헤어짐 다음에 바로 또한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이것을 치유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일어납니다.
즉 우리에게서 사랑을 시작하게 되어지는 동기는 대부분 보면 외로움, 고독과 연관되어져 있어요. 사랑이 궁핍하게 되어지면 그래서 사랑받기를 원하는 이런 모습들이 많단 말이죠. 근데 이것은 이제 받는 이러한 사랑들이잖아요. 근데 또 하나의 사랑이 시작이 되어지는 것은 어디, 어디에 있냐면 바로 내 안에 사랑이 넘칠 때 사랑이, 어, 흘러가는 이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보, 어, 볼 수 있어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온전한 사랑을 이루신 것을 우리 교회에 그 사랑을 흘려 보내주셨던 것과 같이 또한 부모님들에게 있는 이 부모님에게 있는 이 사랑이 자녀들에게 흘러가는 것과 같이 나에게 넘치는 사랑이 있을 때 이 사랑은 흘러가게끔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인간의 사랑은 무엇인가를 받으려고 하는 사랑이고 하나님의 사랑은 흘려내보내는 이런 사랑인 것을 봅니다. 즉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사랑의 모습이에요. 또한 부부관계 속에서 남편이 아내를 사랑할 때도 이러한 사랑으로 해야 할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 그 말씀이 바로 자신을 주심같이 하는 사랑입니다. 바로 당신 자신을 모든 것을 내어주는 것과 같은 이 사랑을 우리 부부간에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면 되지만 남편은 아내를 목숨을 내어주는 사랑으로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 사실 저는 이 설교를 하면서 준비하면서 좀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뭐 저도 이, 이 사랑을 못하니까 내가 너무나 잘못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보여지니까요. 또 이렇게 희생적으로 하지도 못해요. 또 뭐 시간을 많이 내지도 못하고요. 뭐 사실 이 설교할 자격이 저에게는 없죠. 그런데 어떡합니까? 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우리가 이 말씀을 어, 저도 받고 우리 모든 사람들도 받아서 우리가 가정 안에서 이러한 사랑을 어, 실천해 나, 실천해 나갈 수 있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온전하게 해주는 사랑인데 바로 사랑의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이유이자 목적이 설, 어, 설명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좀 자세히 읽어보면 은혜로우면서도 한편으로는 또한 무서운 말씀이기도 해요. 여기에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바라시고 우리를 통해서 원하시는 이 목표하시는 바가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물로 씻으십니다. 또한 우리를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시고요. 그래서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시겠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된 우리에게는 티나 주름 잡힌 것이 없는 거룩하고 흠이 없는 교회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뭐겠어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교회를 거룩하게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의 그 사랑이 교회를 완전하게 한다, 영광스럽게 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교회가 거룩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교회가 거룩해졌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바로 이것이 이제 이 가정 안에, 우리 부부 간에 이제 남편의 사랑을 이제 설명해 내면 남편이 아내를 사랑해 주기 때문에 아내는 아름다워지고 또한 그가 더욱더 성장하고 티나 주름 잡힌 것이 없는 인격체로 성장해 갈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옆에 있는 사람 내 짝꿍을 혼내키고 뭐 야단치고 불평하고 불만을 표출하면 그 사람이 변화가 됩니까? 지금까지 변화되던가요? 변화가 안 되잖아요. 저를 보아도 그렇게 가지고는 제가 안 변해요. 싸움만 일어나더라고요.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아내를 사랑하신 것과 같은, 즉 교회가 거룩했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니까 이 교회가 거룩해지더라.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니까 아내가 변화가 되어지더라. 이것은 또한 역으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주님의 이 사랑 또한 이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들도 가정 안에서 어떠한 사랑을 해나가는 것이 옳은가 타당한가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한편 이 말씀이 어, 우리들에게 좀 무서움으로 다가오는 것은 주님께서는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면서 우리를 거룩의 길로 이끌어 가시는데 우리가 한사코 거룩의 길로 안 가신다라, 안 간다라고 하면 이 어떻게 되겠는가? 그 종국에 가서 어, 어떻게 될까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충만한 사랑을 공급하실 때에 우리는 영광스러운 교회로, 더욱더 거룩한 교회로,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흠이 없는 이러한 교회로 성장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가정 안에서도요. 가정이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가정으로 세워지기를 우리가 간절히 소망한다면 바로 이 사랑, 이 끝없는 사랑, 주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자신을 다 내어주는 것과 같은 이러한 사랑으로 나아갈 때에 정말 가정은 아름다운 가정으로 세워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십팔 절에 말씀하시는 것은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사랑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기 몸처럼 사랑하라.
당시대는 아내를 재산 취급했습니다. 자기의 소유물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어, 아내들에게 남편들이 이제 결혼했으니 너와 나는 하나다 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갖는 것, 이것이 쉬운 일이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와 나는 하나다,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말에도 부부를 가리켜서 일심동체라라고 말씀합니다. 마음도 하나고 몸도 하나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부부간에는 촌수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아내는 남편의 몸이고 몸의 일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그렇게 창조하시기도 하셨죠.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신체를 놓고 보았을 때에 여러분들 몸이 다 마음에 듭니까? 몸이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안 들잖아요. 아니, 내 몸도 내가 마-, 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비싼 돈 들여가지고 고치기도 하고, 뭐 어떤 사람들은 성형수술도 해가지고 아주 그냥 변신을 해버리는 경우들도 있는데, 여러분, 내, 아, 내 몸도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사실 힘든, 힘든 구석이 있는데 하물며 내 몸이라 일컬어지는 내 짝꿍은 뭐 완벽하겠습니까? 마음에 쏙 들겠어요? 절대 그럴 일 없어요. 내 짝꿍도 내 아내도 혹은 내 남편도 내 마음에 쏙 들 리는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내 몸이 마음에 안 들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해야 하고 그리고 잘 관리를 해줘야 되는 것처럼 내 아내도 내 남편들도 우리는 잘 관리하면서 잘 가꾸어 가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부터 이제 아내들은 복종에 대해서, 남편들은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여러분, 아내가 복종하는 게 쉬울까요? 남편이 사랑하는 게 쉬울까요? 둘 다 사실 어려운 문제이긴 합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이건 그렇습니다. 남편이 아내를 사랑할 때 아내는 그 남편에 복종하기는 쉬울 거예요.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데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쉬울 겁니다. 그런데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지 않는데 복종을 기대하는 것은 이것은 참 힘든 일이에요. 절대 복종하기도 어렵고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는 이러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이 질서를 잘 지켜가는 삶. 그래서 이 질서를 지켜가는 이 서로 상호 간의 원리를 우리가 잘 수행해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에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라고 하시는 이 말씀처럼 우리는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해야 하는 이유는 그 남자가 훌륭해서도 아니고 잘나서도 절대 아닙니다. 이건 그리스도 안에서의 질서이기 때문에 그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명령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난주에 분명히 말씀드렸듯이 남편들이 아내에게 봐 복종하라고 그랬잖아 라고 하지 말라고 그랬죠. 이것은 남편들이 아내에게 써먹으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질서상 주시는 말씀이지 남편들에게 써먹으라고 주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남편이 아내를 사랑해야 되는 것도 아내들이 남편에게 다 사랑하라고 그랬잖아 라고 하는 이것을 써먹으라고 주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계명입니다. 남편들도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명이고 아내들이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도 하나님의 계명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내가 더 사랑한다고 해서 내가 지는 것도 아니에요. 내가 먼저 고개를 숙인다고 해서 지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서로 적군도 아니고요. 남편과 아내 사이에 이기고 지는 이런 문제는 없어야 할 것입니다. 복종과 사랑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 안에서의 이 질서의 문제를 우리들이 잘 풀어갈 때에 창조의 질서가 회복될 뿐만 아니라 또한 영광스러운 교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이 일들이 완성이 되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셔서 이루시는 그 완성품들이 우리의 가정 내에서 또한 똑같이 재현이 되어짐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우리 가정 안에서 회복이 되어지고 또한 이 일로 인하여 우리의 가정들이 온전히 회복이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결혼이고 이것이 바로 부부생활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부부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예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회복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 부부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회 관계를 설명해 주고 계세요. 우리 교회가 특별히 에베소서를 통해서 교회가 어떻게 세워져 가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바로 이러하듯이 하나님께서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바라보면서 우리도 또 교회 안에서 서로 지체 간에 어떠한 사랑을 나누고 향유해야 되는지 공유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 봅니다. 특별히 가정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이 질서를 잘 지켜나갈 수 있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